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 현입니다. 오늘은 몽키키드 시즌 일 일 화를 한번 줄거리 알려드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에피소드의 시작은 전설을 알려주면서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를 간단히 살펴보면 아주 먼 옛날 평화로운 마을에 우마왕이 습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었는데요. 바로 그때 손오공이 나타나서 우마왕을 참교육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오공은 바로 근처에 있는 산을 잘라서 우마왕을 봉인해버립니다. 그리고 손오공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도 그 후에는 손오공을 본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백 년이 지난 지금 몽키키드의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이 애니메이션의 주인공 몽키키드는 굉장한 손오공의 팬인데요. 손오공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몽키키드는 픽시의 국수가게에서 일하고 있었죠. 그렇게 엠케이는 오늘도 평범하게 국수 배달을 합니다. 그리고 엠케이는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이상한 걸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손오공의 여의봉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엔 악당인 레드선과 아이언팬 공주가 있었죠. 그리고 레드선은 자기가 직접 만든 파워 글러브를 이용해서 여의봉을 들게 됩니다. 그리고 우마왕을 봉인 해제시키죠. 그리고 엠케이는 그 광경을 위에서 보고 있었는데요. 어떤 새가 엠케이의 손을 쪼아서 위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우마왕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레드선이 엠케이를 죽이려고 하자 엠케이는 전설의 여의봉을 들고 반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의봉은 아무나 들 수 없는 무기인데 엠케이가 드니까 우마왕이 놀라게 됩니다. 그렇게 엠케이는 레드선과 추격전을 펼칩니다. 그렇게 엠케이는 쫓기던 도중 바로 낭떠러지에 떨어지게 되는데요. 바로 그 순간에 엠케이의 친구인 메이가 구하러 와줍니다. 한편 우마왕 진영은 바로 불클론들을 만들고 있었죠. 그리고 레드선은 우마왕에게 갑옷을 줍니다. 그 갑옷은 바로 어떤 희귀한 물건을 넣으면 점점 강해지는 그런 갑옷인데요. 굉장히 사기템을 우마왕한테 붙여줍니다. 그렇게 우마왕은 신발 스토어에 가서 신발들을 다 삼켜버리죠. 그래서 점점 강해집니다. 한편 몽키키드 진영은 샌디라는 픽시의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손오공이 살고 있는 화과산에 가서 손오공에게 여의봉을 건네주러 갑니다. 그렇게 몽키키드 일행은 화과산에 거의 도착했는데 아이언팬 공주가 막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언팬은 그 여의봉을 내놓으라고 명령을 하죠. 하지만 엠케이가 말을 안 들으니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엠케이를 날려버리죠. 그렇게 엠케이가 사라진 엠케이의 일행은 충격에 휩싸인 채 도망가게 됩니다. 그렇게 아이언팬 공주는 여의봉을 얻게 되죠. 엠케이를 잃은 엠케이 일행은 굉장히 멘탈이 나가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우리라도 우마왕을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몽키키드 없이 도시를 지키러 갑니다. 한편 우마왕 진영은 아이언팬 공주가 여의봉을 가져와서 우마왕 안에 넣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마왕은 더욱더 커지고 더욱더 강력해졌죠. 한편 엠케이는 정신 차려보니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화과산에 와 있었죠.
그 아이언팬이 날려버렸는데 우연히 화과산에 도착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손오공을 찾으러 나섰죠. 그리고 드디어 손오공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손오공이 여의봉이 어디냐고 물어보자 엠케이는 잃어버렸다고 웁니다. 하지만 손오공은 다 알고 있었죠. 어떻게 알았냐면 바로 새로 변신해서 엠케이를 지켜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그 엠케이의 손을 쪼았던 새가 바로 손오공이었던 거죠. 그래서 엠케이는 궁금했습니다. 왜 자기를 지켜보고 있었는지. 그래서 손오공이 답변을 해주죠. 바로 후계자로 결정하기 위해서요. 바로 엠케이를 후계자로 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엠케이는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너무 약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손오공은 너는 여의봉을 든 아이야. 좀 자신감을 가져. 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니 엠케이는 정신을 차리게 되죠. 그렇게 손오공은 자신을 믿으라고 말해줍니다. 그렇게 가르침을 얻은 엠케이는 우마왕을 막으러 출발합니다. 그리고 도시에 도착했지만 도시는 이미 쑥대밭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엠케이는 희망을 버리지 않고 우마왕을 막으러 갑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우마왕 가슴 안에 있는 여의봉을 찾으러 가죠. 그렇게 엠케이는 우마왕 몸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마왕은 더 강해졌죠. 그렇게 모두가 포기한 순간 진정한 손오공의 후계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렇게 우마왕에게 본때를 보여주죠.
Over here.
그냥 연출이 미쳤습니다.
Okay, here we go.
하지만 결국 우마왕한테 당하게 됩니다.
But you are not the Monkey King. You're right. I'm the Monkey Kid.
그렇게 엠케이는 몽키킹 워리어 메카를 소환합니다. 그리고 우마왕에게 최후의 일격을 가합니다. 그렇게 엠케이는 승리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마왕 일행은 도망가게 되죠. 이렇게 엠케이 일행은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손오공이 지켜보고 있죠. 그리고 손오공이 새로 변신해서 날아가면서 몽키키드 시즌 일 일 화는 끝나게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아무 분들이 몽키키드 그 줄거리를 올리질 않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올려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의 반응이 좋으면 시즌 일 이 화도 한번 줄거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빠이빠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
Let's go!